하루 연습량 어느 정도 됐나요? 딕션이 좋아지는 방법이 궁금해요. 동선은 어떻게 하시는 편인가요? 예상 못했던 질문에 멘탈이 나가서 자신감이 뚝 떨어져서 눈물만 나오고 입시생 때 그 마음으로 하나 읽어보자면, 그래서 우리가 모국어라고 놓치고 있는 부분을 바로잡는 게 중요합니다. 정말 연습은 똑똑하게 해야 돼요. 머리를 잘 써야 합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Hatsol입니다. 세상에나 마상에나 제가 인스타그램 큐 앤 에이를 오픈하자마자 굉장히 많은 질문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놀라고 감사하고 또 제가 입시생 시절에 했었던 고민들도 보여서 울컥하기도 하고 그랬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질문들 다 담으면 정말 좋겠지만 많이 여쭤봐주신 질문들을 위주로 오늘 큐 앤 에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저도 물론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다 해결해드리고 싶지만 영상 하나에 다 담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셨어요. 다음에 또 제가 인스타그램 큐 앤 에이 열도록 할 테니까 이씨, 내가 쓴 질문 답변 안 해줬어 라고 생각하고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laughs> 이번에는 이제 좀 러프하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많은 질문이 들어왔던 순서대로 한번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엄청 딥하게 하나하나 답변을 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다양한 질문도 담지 못할 것 같아서 적당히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제 부족한 언변 솜씨 미리 <laughs> 사과드리고 시작해보겠습니다. 고고! 자, 우선 간단한 정보성 질문부터 좀 짚고 넘어갈게요. 언제부터 연기를 시작했나요? 저는 열네 살에 연기를 시작했으니까 벌써 십 년이 되었네요. 실기시험 날짜가 이름 순서인가요? 무작위인가요? 제가 시험을 쳤을 때는 원서 접수했던 순서대로 시험 배정을 받았었습니다. 한예종은 흔히들 자연스러운 연기를 좋아한다는 말들이 많은데 그리스 비극같이 고전 작품을 가져가려고 할 때 현대극같이 자연스러운 화술로 푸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고전 말투로 푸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개인적으로 저는 고전은 고전답게라는 <laughs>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우리도 사극에서 현대 어투를 사용하고 이러면 좀 어색한 것들이 있기도 하잖아요. 사극에서 어쩌라고 뭐 킹받네 이런 거 쓰면 좀 너무 웃길 것 같지 않나요? 물론 그 정도까지 현대어로 오시지 않겠지만 어미 정도는 편하게 수정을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보통은 그냥 나와 있는 단어 그대로 문장 그대로 쓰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다만 너무 불편하면 어미 정도 바꾸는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여러분. 나의 매력을 찾는 방법이 있을까요? 항상 나의 매력을 담아내야 한다고 하는데 저의 매력이 뭔지 모르겠어요. 주변에 물어보세요. <laughs> 근데 친한 친구한테만 물어보지 말고 안지 얼마 안 된 사람, 학교 선생님, 뭐 부모님, 친척, 진짜 오래 만난 친구 등등 정말 다양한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그리고 나서 답변을 들으면 공통되는 교집합이 있거든요. 그걸 찾아내시면 좋습니다. 그냥 아무나 만나면 물어보세요. 너 내 매력이 뭐라고 생각해? <laughs> 그리고 본인이 어떤 것을 할 때 가장 자신감이 넘치는지 좀 파악을 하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귀여운 거를 할 때, 뭐 차분한 거를 할 때, 내가 어느 순간에 가장 자신감이 넘치는지, 어떤 상태에 있을 때 내가 안정감을 느끼고 자신감이 생기는지 파악해보면 좋습니다. 사람은 불안할 때가 아니라 되게 안정적이고 자신감이 넘칠 때 본인의 매력이 발산되기 때문에 본인이 가장 안정적이고 자신감이 넘치는 상태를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왜 전과했는지 궁금해요. 이 질문이 여러분 진짜 뻥 안 치고 열 개 정도 달렸거든요. <laughs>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여기서 그냥 후루룩 풀고 지나갈 질문은 아닌 것 같고 다음 영상으로 제가 곧 보따리 썰을 들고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몸무게 많이 중요한가요? 다이어트 방법 궁금해요. 사실 다이어트에 관해서는 제가 연기과 입시 죽음의 다이어트에 관하여라는 영상을 올렸었어요. 그래서 아직 못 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 영상 한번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제가 실제로 필라테스 강사로 활동하면서 이 년마다 바디 프로필을 <laughs> 갱신하고 사실 정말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는데요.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추후 제가 칠월 안에 무조건 영상 만들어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학 때 하루를 어떻게 보내셨나요? 사실 저는 예고를 다니다 보니까 방학 때도 학교에서 살았거든요. <laughs> 일반 학기 중이랑 다름없이 수업 듣고 연습하고 운동하고 밥 먹고 이런 게 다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기숙사 생활을 했기 때문에 더더욱이 학교에서 탈출할 수 없었고 그냥 학교에 갇혀서 지냈던 것 같아요. 제 스스로 저를 학교에 가두고 매일이 수업, 연습, 운동, 책 읽기, 평가 준비? 뭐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 계속 이런 일상을 반복했던 것 같습니다. 특별하게 방학 때 뭔가를 한 건 없어요. 하지만 영화도 종종 보러 다니고 휴식도 되게 알차게 즐기면서 살긴 했습니다. 하루 연습량 어느 정도 됐나요? 바로 앞 질문만 보면 제가 정신없이 맨날 연습만 하고 막 하루에 열 시간 연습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매일 그런 일상을 반복했다 뿐이지 막 하루에 아홉 시간, 열 시간 전 절대 그렇게 연습하지 않았거든요. <laughs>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거듭 강조드리는 부분이 효율이죠. 저는 연습을 무조건 효율 싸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연습을 한다고 한들 그 연습한 게 모두 다 내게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정말 연습은 똑똑하게 해야 돼요. 머리를 잘 써야 합니다, 여러분. 이미 제가 연습 효율을 수직 상승시키는 방법 오 탄까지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면서 제 연습 방법을 공유를 드렸었는데요. 무작정 연습 주구장창 하는 거는 효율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한 번을 연습하더라도 좀 도움이 되는 방향을 찾기 위해서 되게 머리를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방법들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고, 이야기가 또 산으로 조금 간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하루 순수 연습했던 시간은 세 시간?
물론 희곡 읽기, 뭐 뮤지컬 음악 듣기, 무용 영상 보기 이런 거는 전혀 해당 안 됩니다. 그건 연습이라고 치지 않아요. 제가 몸을 막 움직이면서 집중해서 연습을 한 순수 시간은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조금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레슨도 일주일에 한 번씩밖에 안 받았어요. 연기 한 번, 뮤지컬 한 번, 움직임 한 번 이렇게밖에 안 받았는데 그 이유가 저는 레슨을 받고 그 다음날에 또 레슨을 받는 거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왜냐면 저는 제 걸로 만들지 않으면 어차피 레슨 내용이 똑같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피드백도 또 동일하게 주실 거기 때문에. 그래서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한 시간 수업을 듣더라도 일주일에 한 시간만 수업을 듣더라도 그거를 다 내 걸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한 시간 동안 받았던 수업을 일주일 내내 제 걸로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완전히 내게 되지 않은 상태에서 수업을 또 듣는 거는 전혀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또 선생님께서 코멘트 하실 때도 똑같은 부분을 지적할 수밖에 없거든요. 저는 그래서 돈과 시간 모두 아끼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 레슨을 받고 그 한 시간짜리 레슨을 정말 일주일 내내 한 시간 레슨에서 배웠던 모든 것들, 꿀팁들, 스킬들 다 제 걸로 만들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질의응답 때 예상 못했던 질문에 멘탈이 나가서 머리가 하얘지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질의응답에 대해서는 제가 한예종 연기과 입시 Q and A 영상 일 편에서 조금 꿀팁들을 담아놓긴 했었는데 뭔가 답을 꾸며내고 그걸 외워서 얘기를 하는 거는 정말 의미가 없는 행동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작품에 대한 분석의 결과를 묻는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는 당연히 대비를 해야겠지만 뭔가 저는 질의응답을 준비를 할 때도 키워드 정도로만 생각을 해놨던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아예 하나도 생각을 안 해놓으면 대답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음. 그것도
질문 적어놓고 그 밑에다가 답변 적어놓고 이렇게 외우는 건 너무 의미가 없거든요. 저는 키워드로 정리를 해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류의 질문이 나오면은 이 키워드를 넣어서 설명을 해야겠다, 이 정도만 가지고 있었던 것 같고, 예를 들어서 내가 학업에 대한 질문이 나오면 성실이라는 키워드를 넣어서 답변을 해야겠다, 이렇게만 계획을 세워놨었습니다. 그리고 본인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잘 답변하기 위해서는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본인을 잘 아는 게 필요하거든요. 평소에 본인을 잘 들여다보는 연습이 너무너무 필요합니다. 나는 무엇을 잘하는지, 내 장점은 뭔지, 내 단점은 뭔지, 내 요즘 고민은 뭔지, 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고 있는지, 현재 심정은 어떤지, 내가 어떨 때 긴장을 많이 하는지 등등 나에 대해 파악이 되어 있어야 돼요. 나에 대해 모르면서 나에 대해 설명한다는 건 굉장히 가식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본인에 대해 알아갈 수 있는 기회라고 조금 생각을 하고 본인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작품에 관한 거는 어느 질문이 나와도 다 답변할 수 있도록 정말 외우세요. 이건 답이 없어요. 이건 무조건 공부한 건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작품에 대해서는 달달달달 외웠었습니다. 이게 근데 질문을 적어놓고 답변을 적어서 외우는 게 아니라 작품을 공부하다 보니 그 작품을 달달달달 내가 설명할 수 있을 정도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질문에 대비하기 위해서 작품을 외운다기보다는 그냥 내가 남들 앞에 나서서 내가 이 작품에 대해서, 내가 하고 있는 작품에 대해서, 적어도 내가 연기한 작품에 대해서는 남들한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는 돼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내가 연기로 가져간, 내가 자유연기로 가져간, 독백으로 가져간 작품에 대해서는 꼭 숙지를 잘 하시고 많이 보세요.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딕션이 좋아지는 방법이 궁금해요. 첫 음절에 비음, 미음이나 니은, 이응이 들어가 있는 경우 플랫이 되는데 이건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 두 질문 모두 화술에 관련된, 발음에 관련된 기본적인 질문인 것 같아서 좀 묶어서 답변을 드릴게요. 일단 여러분, 아나운서 빙의를 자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도대체 갑자기 무슨 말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영어도 모음이 하나 있냐 두 개 있냐에 따라서 발음을 길게 하냐 짧게 하냐가 나뉘죠. 액센트를 어디에 두냐에 따라서 단어의 뜻 자체가 바뀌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국어라고 놓치고 있는 부분을 바로잡는 게 중요합니다. 예시로 초원을 뛰어다니는 말은 우리가 단음으로 말 이렇게 말하고, 내가 입 밖으로 뱉는 말들은 말, 장음을 사용해요. 내 신체에 달려있는 이 눈은 눈이라고 표현하지만 하늘에서 내리는 눈은 눈이라고 길게 발음하죠. 여러분 말, 눈 이거 한 글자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언어에도 장음, 단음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사전에 검색하시면 다 읽어줘요. 그래서 <laughs> 너무 간단한 단어라도 내가 뜻을 다 알고 있다고 해서 국어사전을 멀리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검색을 해보시고 하나하나 올바르게 발음을 하려고 해보시면 좋아요. 아나운서 제가 빙의해야 된다고 한 게 이렇게 국어사전이랑 친해져야 되고, 두 번째로는 아나운서 분들이 읽는 대본을 띄워둔 다음에 그걸 또박또박 틀리지 않고 읽는 연습을 많이 했었거든요. 무조건 후루룩이 아니라 빠르게 지나가는데도 불구하고 또박또박 엉키지 않게 읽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인터넷에 뉴스 원고라고 쳐보면 정말 많은 자료들이 나와요. 그래서 그걸 보고 발음 연습을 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어려운 단어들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뭐 어떤 식으로 했었는지 궁금해 하실까봐 저는 연습을, 입시생을 떠나서 연습을 안 한 지 너무너무 오래됐지만 하나 읽어보자면, 입시생 때 그 마음으로 카타르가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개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주 노동자 수천 명이 목숨을 잃었다는 등 의혹이 불거진 것과 관련해 프랑스 주요 도시들이 잇따라 거리 중계 보이콧을 선언했습니다. 유엔에서 신장 인권 문제 토론이 무산되자 중국 정부가 환영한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중국 외교부는 홈페이지에 게시한 기자 문답 형식의 발표문을 통해 국제사회의 눈은 정확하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경찰은 전파 차단 도구를 이용해 이 드론을 수거하고 인근 건물에서 드론을 조작하던 삼십 대 남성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다 꼬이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뭔가 아나운서 빙의됐다고 생각하고, 아나운서 분들이 사용하시는 대본들이 꽤나 어려운 단어들이 너무나 많고 발음하기 힘든 게 붙어 있다 보니까 연음을 연습하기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물론 우리는 아나운서를 준비하는 것도 아니고 저 또한 아나운서에 대한 교육을 받은 적도 학원을 다닌 적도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아나운서처럼 될 순 없어요. 하지만 <laughs> 괜찮아요. 우리는 아나운서를 하려고 이걸 연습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너무 강박 가지진 마시고 아나운서와 비슷하지 않다, 발음이 꼬인다 해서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연습하려고 하는 거니까요. 발음이랑 연음 그리고 끊어읽기에 조금 신경을 쓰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입풀기용으로도 너무 좋고, 고민으로 얘기해 주셨던 비음을 발음할 때 플랫이 되는 현상, 그리고 뭐 파열음이 너무 튀는 현상 이런 것도 동일한 톤으로 뉴스 원고를 읽는 연습을 하다 보면 많이 고쳐지더라고요. 한번 해보시면 발음을 잡기도 좋고 발성이나 톤 잡기도 좋고 끊어읽기, 연음 뭐 이런 거 각종 다양한 것들을 정말 기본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발판이 되어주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동선이 대사보다 중요하지 않지만 동선은 어떻게 하시는 편인가요? 사실 동선은 정하는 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공연같이 뭔가 확실하게 약속이 필요한 경우에는 물론 필요하겠지만 우리가 연습할 때 혼자서 독백을 할 때 억지로 만들어낼 필요는 사실 없는 것 같거든요. 우리의 몸은 움직임에 굉장히 제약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움직임을 먼저 정해놓고 말을 뱉으려면 그 말에 뉘앙스가 안 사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대본을 그냥 보시고 내가 이 말을 할 때 어떤 충동이 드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예를 들어서 음, 대학 합격 발표를 딱 확인을 한 순간이에요. 근데 가만히 앉아가지고 붙었다 라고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일어난다든지 소리를 꼭 지르지 않더라도 몸으로 뭔가 표현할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은데 가만히 앉아서 붙었다라고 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 물론 뭐 이런 거에 별 감흥이 없는 전교 일 등의 재벌의 뭐 이런 설정이다, 캐릭터가 그런 설정이다 라고 하면 감흥 없이 갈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이런 얘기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상황을 좀 살펴보시고 내가 이 대사를 할 때 어떤 충동이 드는지 그에 따라서 충동적으로 움직이는 걸 연습해 보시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싶다 그러면 소리를 질러본다든지 무조건 다 해보고 나서 절제하는 게 좋아요. 표현은 무조건 이백, 삼백까지 다 해본 다음에 덜어내는 게 훨씬 쉽지 삼십 정도의 표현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백이 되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분명히 입시장 들어가면 내가 준비한 거에 백 다 못 보여줘요. 긴장해서.
그러니까 무조건 이백, 삼백을 만들어 놓는다고 생각하고 동선도 그에 따라서 내가 충동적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삼백 퍼센트 한번 발휘를 해보고 거기서 줄여나가서 적당한 움직임을 찾는 게 좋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가져와서 해야 한다. 캐릭터 분석으로만 연기해야 된다. 어떻게 하면 이거는 나와 비슷한 캐릭터의 경우 나의 경험을 가져오는 게 맞는데 결론적으로는 캐릭터에 맞닿아야 돼요. 캐릭터는 내가 아니잖아요. 캐릭터는 캐릭터지. 하지만 분명히 그 캐릭터를 이해하는데 나의 경험을 사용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나와 다른 캐릭터의 경우는 관찰, 즉 간접 경험을 가져오되 또 결론적으로는 캐릭터에 맞닿아야 해요. 관찰하는 방법, 제가 유튜브에 템플릿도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설명을 많이 해드렸었죠. 그래서 영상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신감이 뚝 떨어져서 눈물만 나오고 연습이 안 될 때는 어떡하나요? 보통 이런 경우는 남이랑 나를 비교하기 때문에 내가 한없이 작아지고 우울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정말 미워하고 부러워하고 시기 질투하는 사람을 마음에 지니고 있진 않는지 본인의 마음을 한번 살펴보는 게 우선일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비교적 최근에 올렸었던 영상 중에 남들과 비교하면서 자꾸 작아지는 너에게 라는 영상이 있어요. 그것도 한번 보시고 좀 위로를 받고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본인의 마음을 돌보고 쉼을 갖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불안함이 증폭되면 증폭될수록 집중력은 떨어지고 하던 일마저 손에 안 잡히잖아요. 여러분, 제가 몇 번 언급했지만 입시가 인생의 전부가 되면 안 돼요. 입시가 여러분의 인생에서 모든 게 아닙니다. <laughs> 예시로 저를 보세요. 저는 한예종 연기과 육천 명이라는 지원자를 뚫고 현역으로 입학을 했지만 지금은 또 다른 게 배우고 싶어서 전과를 선택해서 다양한 것들을 경험하고 배우고 있잖아요. 정말 사람 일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언제 마음이 바뀔지도 모르고 또 뭘 하고 싶어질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너무 이거 하나에 목숨 걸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열심히 하는 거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너무 그 일에 목숨을 바치느라 본인을 잃어버리고 갉아먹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보내주셨던 큐 앤 에이 영상 맞춰보려고 합니다. 재미있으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짧게라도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반응이 좋아서 이 탄, 삼 탄도 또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당신의 모든 날에 햇살이 가득하길. 안녕!